킬.
네. 나 쏜다?
얘 나왔다.
잡았냐? 오케이, 나이스. 어.
야, 씨.
그래, 그게 훨씬 낫겠다, 이 새끼야.
아, 개.
어.
내렸다.
와, 이렇게 세대 맞고 안 뻗어?
하나 기절.
죽여봐, 일단 그거. 죽일 수 있어? 나한테 안 보이는데?
킬.
죽이자, 그럼. 아, 저기 하나 탔다. 거기 앞자리 두 대.
아, 보인다. 집 뒤에.
야, 나 위에서 쏜다, 위에서 쏜다, 위에서.
우리 쏜다, 우리 쏜다, 우리 쏜다. 이게 맞네.
킬, 얘 킬. 돌kill, 돌kill. 뛰어.
돌킬?
들어간다.
기절.
차 한 대 왼쪽에.
떴다.
뒤에 세웠어.
오케이.
한 대.
보인다, 보인다. 뛰어다닌다.
얘네 약 많어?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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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끝났어.
킬.
아, 살렸네.
아,
아니, 뭐, 자기장이 계속 세상 끝에 있어.
뭐야, 내 앞에 있어?
어, 뭐야. 잠깐만,
어.
야, 초록핑 있어, 초록핑, 초록핑 조심해.
나 위험한데?
얘
나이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잘못하면 얘네한테
뭐, 어디에요? 어디로 가야 돼?
담벼락.
하나
산에 있다, 산에, 산에.
아, 산에
뭐야?
Kill.
죽였어요?
죽였어.
다 죽는데, 쟤네.
얘네 last one.
어?
바위 컷.
Last one?
<laughs> 가람이가 마지막에 주워 먹었어. 튕겨나온 거.
아니, 내 거야. 내가 기절시.
아, 그래? 이거 200방향 뛰고 있고.
Last one 뛴다, 한 명.
바로 앞에,
아, 뭐야, last one 아니네? 기절, 기절.
기절시켰어요?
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. 그 160방향. 어, 뭐야. 근데?
Kill. 기절.
그거 컷, 기절 컷, 기절 컷.
아, 얘가 타임룬 하네. 아, 보인다, 보인다.
두 명. 한 명 살리러 갔어. 다 죽였어?
나.
뭐야, 가람이가 얼마죠? 아, 저기, 저기, 누워있다, 누워있다. 따개비. Kill. 아, 뭐야, 다른 팀이야?
뭐야, 이거. 어떻게 된 거야? 나와!
미친 정신병자 새끼 아니야, 이거.
따개비 있어, 따개비 있어, 아직 따개비. 따개비 있어.
3등 개억울하겠다.
이거 내 거다. 내 거다. 안 돼. SO를 죽였잖아, 가람이, 솔직히.